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갑진년 해운년에 우리 그 유생들이 9, 10월 달에
네.
유의 기운을 만났어. 닭이 닭의 기운을 만났어요.
네.
내가 동류를 만났어.
음.
뭐 더 논할 바가 없어요. 요즘 뭐 그런 거만 10월 달에 참 그게 있죠? 공인중개사 시험 뭐 이런 거.
네, 나라 시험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시험 합격 소식을 받을 수 있을 것이고.
아, 제일 좋은 거네요.
그렇죠. 또 그 다음에 뭐 배우자를 구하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아, 연인, 인연.
인연을 만나게 될 것이고, 소원이 무엇이든지 간에 금전을 원하는 자는 금전을 얻게 될 것이고, 자손을 원하는 자는 자손을 얻게 될 것이고, 어쨌든 소원을 이루어 갈 수 있는 달이 될 것이다.
예. 네. 네.
언제가? 9, 10월이.
아, 앞으로 닭띠들이 꽃기호하고 날아다니는 일만 남았네요.
그런데 네, 우리 최 선생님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청화화경에 뭐가 탁 이렇게 지나가냐면
네. 네.
닭이 봉이 되는 형상이야.
네. 어,
여러분, 닭이요, 봉황이 되는 형상이야.
네. 어,
자, 언제가? 9월 달에.
야.
자, 9월, 10월 공수를 주는데요.
네.
10월도 아니고 초반부터 이렇게 펼쳐지기 시작을 하는데, 자, 닭이 봉황이 된다는 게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이거는 번데기가 나비가 되는 형상이야. 완전 징그러운 번데기가 너무 화려하고 이쁜 나비가 되는 형상이고, 꼬꼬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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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닭이 봉황이 되는 형상이에요. 전설 속의 봉황이 되는 형상이야.
아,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 우리 최 선생이 로또를 사볼까요? 네, 사십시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말이 나온다는 수준이죠. 이거는 어떤 변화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나요? 천재지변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그건,
천재지변이라고 해야 돼. 하늘과 땅이 뒤집어지는 수준이야. 그렇지 않나요?
아,
닭이 봉황이 되는 형상이고 번데기가 나비가 되는 형상이고, 어쨌든 여러분들의 시대가 왔고 여러분들의 때가 왔고 시가 왔다.
네.
청하가 애동이 때 기도를 가서 무엇인가 막 이렇게 빌면요, 신령님들이 항상 하는 말씀이 있어요.
네.
아가, 때가 있느니라, 시가 있느니라, 기다려라.
네.
이렇게 말씀하시면 우리 무당들이 항상 그런 공수를 많이 받아서 그놈의 때가 언제고 그놈의 시가 언제냐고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 자, 닭띠들에게 그 때와 그 시가 왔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언제? 갑진년 9월 10월입니다. 때가 왔고 시가 왔다. 여러분들 두 날개를 활짝 펴라. 자, 닭이 봉이 되는 형상이다. 이렇게 신령님들이 말씀을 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조차도 닭띠들도요 굉장히 신감이 세는데, 닭띠들이 여러분, 우리 청화신당 신령님들에 의하면 그 신줄로 따지면요, 거의 장군줄이에요.
네, 맞습니다.
닭띠는 장군줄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 정도로 이제 세다라고 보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공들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러면 9월 달에 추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조상님들한테 굉장히 잘해야 된다는 거고, 뭐 특별하게 뭘 해서가 아니고 추석 때 차례에 정말 정성스럽게 차례를 지내시고 성묘를 하시고 벌초도 하시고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최선을 다하세요. 반드시 복을 받으실 거라고 청하가 장담하고요. 만약에 이것도 여의치 않고 저것도 여의치 않다면 청화신당 문 두드리시라고 청하가 꼭 당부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